아, 내가 수양회를 몇 번 갈 수 있을까? 이 생각이 문득 들었어요. 내가 하계 수양회 올 기회가 그렇게 많지 않구나. 그 한 번 한 번의 기회가 너무 소중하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 하나님의 역사에 손해보지 마세요. 근데 내가 하나님의 역사에서 빠지면은요, 하나님의 일이 어려워져요. 왜? 둘이 해야 될 일을 혼자 하잖아요. 자, 누구누구는 그 주의 역사에 담붙지 않았다, 이렇게 기록이 된다면 지금 우리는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될 사람들이지, 내가 빠지면 될까? 내가 빠지면 그 자리에 땀내고 막 힘쓰고.